네, 안녕하세요. 프라메이커입니다. 오늘 할 프라모델은 특별히 걸프라를 한번 갖고 와봤는데요. 이 걸프라가 뭐냐? 다른 걸프라도 있지만 이번 거는 소녀소녀한 창채소녀원에서 나온 유도키 마도카입니다. 이번에는 전투가 아닌, 그러니까 메카가 아닌, 전투 메카가 아닌 그냥 교복 그 자체로 나온 피규어 프라모델입니다. 이거는 고토부키야라는 회사에서 나온 건데요. 창채소녀원 시리즈 중에 처음으로 조립해보려고 가져와서 다시 한 번 더 리뷰로 돌아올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여기서 좀 힘든 게 있었다면은, 힘든 건 하나도 없었어요. 그냥 만드는 데만 재미는 있었는데, 좀 단점이라고 하면은 관절을 좀 낄 때 좀 조심히 껴야 할 것 같아요. 단점이라기보다는 주의할 점이죠. 저도 이거 관절을 끼다가 아, 그 앞에 영상에서 보여드릴, 보여드렸다시피 이 관절을 낄 때 잘못 끼면은 관절이 부러지기 십상이더라고요. 이거를 보면 생각나는 게 저 학교 다닐 때 이런 교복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일본에는 이런 교복이 있다는 건 생각만 들었지 이렇게 실제로 보는 거는 처음이에요. 저희 교복은 그냥 학교 생각이 나기도 하고 이렇게 만들다 보면은 학교 생각도 나고 옛날에 고등학교 다녔을 때도 생각나니까 이런 컨셉을 만든 것도 나름대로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걸 디자인한 분도 지-, 대단하긴 해요.
만약에 이런 걸 모으시다 하면은 유우키 마도카를 추천을 하는데, 뭐 아니면 다른 걸 모으고 싶다 하면은 창채소녀원 시리즈를 한번 모아보는 것도 전 추천이라 생각해요. 근데 그거는 사람들마다 다르니까 그거는, 그거는 사람 마음이라고 생각하고, 그건 본인의 마음이라고 생각하고 있을게요. 자, 그러면 일단 이게 구성품이 좀 많아요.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건 구성품인데, 자, 이건 학교 가방이에요. 이따 제가 기믹 때 한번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이게 외형이 아직 도색 조형은 잘 나왔어요. 여기서 좀 살짝만 디테일을 주면은, 디테일이라 여기 가방 끈 색깔만 좀 바꿔주면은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이렇게 가방이 있고요. 헤드가 두 개가 더 들어있어요. 이런 헤드가 두 개가 더 있거든요. 자, 이 헤드도 바꿀 수가 있어요. 이 앞머, 머리 앞쪽을 빼가지고 얼굴 조형물 바꿀 수 있는 설정이 되어 있고요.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건 아까 나 보여드렸던 양갈래. 이건 기본 머리. 자, 이거는 한쪽으로만 묶었을 경우를 대비한 그런 머리. 음, 근데 이거는 잘한 것 같아요. 이게 바꾸기도 힘들거든요. 얼굴 조형만 바꾸는 것도 힘든데, 이게 빼는 것도 힘든데, 이거를까지 바꾸는 게 힘들다. 그냥 이런 머리도 집어넣은 것도 신의 한 수라고 생각하고 만들었는데 너무 예뻐요. 어쨌든 이게 머리가 하나 더 있고, 치마가 두 개가 더 있어요. 하나는 일반 치마, 지금 이거는 들쳐진 치마 버전이고요. 아직 자르진 않았는데, 자르진 않았는데요. 잠시만요. 이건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앉아있는 치마 버전입니다. 이게 앉아있는 조인트도 있긴 해요. 이따가 한번 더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얼굴 파츠 하나 더. 이게 네 개가 들어있는 것 중에 마지막 하나. 하나 있고요. 이거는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이거는 십구 세 이상이라 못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머리끈 정크 파츠와 스마트폰 정크 파츠가 있어요. 이것도 이따가 자르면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자, 이게 이제 이게 구성이 다예요. 구성이 다고 나머지는 제가 기믹 때 한 번 더 보여드릴 테니까 일단 기다려주세요. 자, 제가 일단은 인사를 먼저 드려야 할 것 같아서요. 자, 지금까지 이 프라를 만들 때, 아, 지금까지 프라메이커였고요. 혹시나 이런 걸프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추천이에요. 창채소녀원은 계속 시리즈가 계속 나오고 있고 다른 시리즈도 더 나올 기획이 있을 것 같은데, 뭐 만약에 제가 다른 걸프라도 만들, 만들어 보고 싶다 하면은 제가 일단은 기회 있을 때 한번 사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만들고 한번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아직 다른 걸프라도도 지금 많아가지고 지금 이거 하나 의뢰받은 건 이거 하나가 아니라 두 개가 더 있고 두 개가 더 있거든요. 혹시 관심 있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감사하게 잘, 잘 받고 제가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이제는 뭐 열심히 하, 할 거고요. 자, 지금까지 유키 마도카, 유키 마도카 프라모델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그 다음 영상으로 한번 뵐게요. 바이바이.